이번 영상은 카룻돌이용 스트라이커 육성기 2편입니다. 아직 지난화를 시청하지 않으신 분은 오른쪽 위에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헤이븐에서 200까지 찍은 후 곧바로 5차를 하러 갔습니다. 이건 자꾸 까먹게 되는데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왜 안 끝나지 싶으면 그때서야 정신 차리고 네 번째 선택지를 누르게 되네요. 이거 저만 이러는 거 아니죠? 어쨌거나 5차 전직 완료! 스커로 5차 전직을 하게 되면 기본으로 4개의 스킬을 주는데요. 먼저 버프 형식의 스킬로 최종댐 증가와 주변의 번개가 전이되는 스킬인 신내합일입니다. 얘는 데미지 증가 버프라는 점도 있지만 그보다는 번개가 주변 몹을 정리해주기 때문에 사냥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스킬인 뇌신창격으로 연계 공격 시 창이 소환되며 데미지를 주는 스킬인데요. 이 스킬은 사냥에선 딱히 쓸모없는 것 같고 보스전에서 착용할 만한 스킬인 것 같네요. 세 번째 스킬은 교화탄으로 스트라이커의 빛 그 자체를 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전방에 상어를 내뿜어 데미지를 주는 스킬로 사냥에서도 좋고 보스에서도 효자인 스킬이죠. 사용하다 보니 윈부의 하울링 길 느낌을 받았는데 쿨 타임도 8초로 짧고 극딜기가 없는 스커에게 지속적인 딜을 넣게 해주는 스커의 상징 같은 스킬입니다. 마지막은 최근에 받은 신5차 스킬인 창내연격인데요. 연속으로 적을 공격하는 극딜기입니다. 엥? 아까 극딜기 없다고 했는데? 네, 앞에서 스커에게 극딜기가 없다고 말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극딜기란 이거라든지 이거라든지 아니면 이거라든지 이런 느낌의 스킬이 극딜기라 생각되는데 이 창내연격은 뭐랄까 와, 극딜기 라는 느낌을 못 받았습니다. 스커 유저들도 이런 걸 극딜기랍시고 받았으니 뭔가 좀 안타깝네요. 뭐 아무튼 5차 전직도 마쳤으니 이제 여로로 가야죠. 여로에 도착하고 나서 먼저 한 일은 200까지 키우면서 모은 코인으로 성향 성장의 비약을 사주는 거였습니다. 비약으로 매력 30레벨 찍어주고 빅 헤드워드한테 가서 포켓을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핑크빛 성배를 껴줌으로써 보장 7세트 달성. 이 다음은 길돌 준비인데요. 우선 제일 중요한 코어 강화를 먼저 해줬습니다. 저는 보통 카룻돌이용 캐릭으로 코젬을 대략 150개 정도 까는데요. 이번 테라버닝은 코젬 90개와 경코젬 5개를 주기 때문에 추가로 100개 정도만 따로 챙겨줬습니다. 그러니 이번 캐릭에는 약 200개 정도의 코젬이 들어갔네요. 저는 보스를 잡는 용으로 캐릭을 키울 거기 때문에 병력, 섬멸, 질풍 이 세 개의 스킬 위주로 강화할 건데요. 다만 여로와 추체에서 또한 승천과 내성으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이 둘도 섞어서 같이 코강을 해줬습니다. 그러니 일단 병력, 섬멸, 질풍을 세 줄 코어로 하여 기본적으로 강화해 주었고 승천, 내성이 메인으로 나올 경우엔 병력, 섬멸, 질풍을 섞어서 강화해줬습니다. 경험의 코젬은 죄다 교화탄에다 때려박아줬고 다른 5차 스킬로는 쓸만한 홀리 심볼과 로디드 다이스를 챙겼습니다. 스커가 육성할 때 좋은 게 사냥이 빠르고 편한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해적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이 Loaded Dice가 있기 때문인데요. Loaded Dice로 경험치 30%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서 다른 직업보다 레벨업 속도가 더욱 빨랐습니다. 아, 제발 쓸만한 loaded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뭐 아무튼 코강을 마치고 하이퍼 스탯을 찍어줬는데요. 저는 일단 기본으로 아케인 포스 6 찍어주고 획득 경험치에 10, 그 다음은 데미지에 올인했습니다. 저는 템 세팅을 끝냈기에 획득 경험치를 찍었지만 보통은 아케인 포스, 데미지, 크아크뎀을 찍어주는 게 일반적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로에 나가기 전 좀 꾸며줄 필요성이 느껴져 매생여전으로 얻은 헤어립으로 성형 및 헤어 쿠폰을 써줬는데요. 아니 근데 성형이든 헤어든 하나하나가 전부 주옥. 마지막으로 이터널 플레임 칭호까지 껴줌으로써 길뚫 준비는 끝! 확실히 아케인 포스 50이 달려있는 칭호와 낮아진 길뚫 난이도로 인해 혼자서 길뚫하기에도 큰 무리는 없을 듯 하네요. 자, 여로 심볼도 받았고 드디어 사냥 시간입니다. 스커는 Y축 범위가 좋은 병력 스킬로 대부분이 층식 구조인 안식의 동굴에서의 사냥이 좋은 편인데요. 유명한 사냥터인 동굴의 아래쪽이나 동굴의 동쪽길 2 혹은 상대적으로 자리가 널널한 동굴의 동쪽길 1이나 동굴의 서쪽길 1, 2 같은 곳이 대표적인 사냥터입니다. 다만 이곳 사냥터는 등불의 몹 크기가 작기 때문에 벽캔을 쓰느라 점프할 때 그냥 지나치기 일수라 살짝 빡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여기도 좋은 사냥터긴 하지만 저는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사냥했는데요. 바로 즐거움의 에르다스가 나오는 숨겨진 호숫가입니다. 여기는 맵이 상당히 넓지만 그만큼 몹수가 매우 많고 또 요구 아케인 포스가 80으로 높은 만큼 경험치 또한 아주 야물딱진 곳인데요. 원젠컷은 안되더라도 안식의 동굴보다는 경험치를 훨씬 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사냥했습니다. 여기서는 205레벨까지 사냥했고 205레벨을 달성 후 곧바로 리버스시티 퀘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리버스시티에 있는 사냥터도 좋긴 하지만 무엇보다 이번에 패치된 심볼 때문이라도 리버스시티를 뚫어주는 게 좋은데요. 리버스시티와 얌얌 아일랜드를 완료할 경우 지급되는 심볼이 2배가 되기 때문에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심볼이 여로에서 22개, 추추에서 23개로 늘어납니다. 게다가 리버스시티와 얌얌 아일랜드 모두 스토리를 완료할 경우 선택 심볼 20개를 보상으로 주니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깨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20분 정도의 시간을 소요하여 스토리를 끝낸 후 찾아간 사냥터는 바로 숨겨진 지하열차입니다. 리버스시티의 사냥터는 스토리를 봐야 하기 때문에 좀 귀찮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잘 안 오는데요. 그렇기에 여로의 사냥터보다는 버닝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구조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레벨업 하기에 좋았는데요. 버닝도 높고 경험치도 좋고 저는 이곳에서 210까지 달렸습니다. 210레벨을 달성 후 코젬 50개와 경코젬 3개 그리고 유니크 이터널 반지를 받아주고 스커 날먹 사냥이 시작되는 추추로 갔습니다. 저는 추추에서 격류지대 2에서 사냥했는데요. 이곳 지형과 스커의 승례가 참 잘 맞아서 거의 원진컷에 가까운 사냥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가 진짜 스커 개꿀 사냥터니 사냥 빌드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여기서 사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포탈 옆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끝까지 승례 연계를 써서 올라갑니다. 마지막을 뇌성으로 끝내게 되면 아래로 떨어지는데요. 뇌성이 끝날 때 더블 점프 후 밧줄 가운데 부분에서 교화탄을 쌓아 가운데 섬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물 위로 캐릭터를 올려주고 세 번째 섬 밧줄 부분에서 점프 승천 뇌성을 써서 몹을 쓸어주고 끝까지 간 후 왼쪽으로 한번 뇌성을 써주면 바로 히든 포탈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한번 실제 사냥 영상으로 보시죠.
뭐 이런 루틴으로 반복하면 되는데요. 처음엔 점프 후 교화탄 쏘는 타이밍이라던가 물에서 올라오는 타이밍이라던가 이런 게 맞추기가 좀 힘들 수 있는데 이걸 몇 번 하다보면 손에 익어 옆에 유튜브 틀어놓고 딴짓하면서도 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르게 됩니다. 또 벽캔처럼 실패해서 후딜에 걸린다던가 하는 답답함도 없기 때문에 210까지 쭉 여기서 사냥해도 될 정도로 컨트롤도 편하고 경험치도 잘 먹는 편입니다. 진짜 스커한테는 여기만한 날먹 사냥터는 없는 것 같네요. 저는 여기서 205렙까지 찍은 후 얌얌 아일랜드에서도 사냥을 해봤습니다. 얌얌에선 숨겨진일리야드 들판이 좋은데요. 경험치도 격류지대보다 조금 더 많이 먹고 히든 포탈도 있어 사냥 빌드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서는 벽캔으로 사냥하는데 맨 오른쪽 위에 발판만 제외하면 점프 벽캔으로도 3층까지 정리가 되니 격류지대보단 아니지만 나름 꿀사냥터를 할 수 있죠. 다만 저는 캔슬 실패로 나가는 파도 delay가 거슬려서 결국엔 격류지대로 돌아왔습니다. 경류에서의 사냥 끝에 220을 달성했는데요. 210부터 220까지 거의 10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220을 찍고 바로 레일렌으로 가서 길두를 해줬고요. 이렇게 레일렌 심볼을 받는 것을 끝으로 테라버닝 스트라이커 육성은 마무리가 됐네요. 목표 레벨을 달성했으니 이제 캐릭터 정리를 해봅시다. 우선 220 달성 보상으로 저는 앱솔랩스 무기상자를 받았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건 창고에 넣어놨다가 1월 7일에 나오는 카인한테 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이퍼 스탯도 초기화하여 보공, 데미지, 크뎀, 방무를 찍어 보스용으로 맞춰주고 코어칸도 메소를 써 하나 열어준 후 보스용으로 코어를 갈아줬습니다. 섬멸은 코인샵에서 코어잼 좀 사줘서 40렙을 맞춰줘야겠네요. 자, 이렇게 카룻돌이용 스트라이커 육성은 끝났고 이제 보스를 잡는 것만 남았네요. 과연 스커가 보스에서 얼마나 좋을지, 카룻돌이용으로 쓸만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혹시 스커의 카룻돌이용 템 세팅이 궁금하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청이 좀 있을 경우 자세한 템 만드는 과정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